서울 대공원이 이렇게 이쁜 데였다니. 소영아, 서봐.
야, 김선아, 나 찍으면 될 것 같아.
와, 진짜. 야, 진짜 대박이야. 소영아, 점프 보여, 점프. 아, 날씨 너무 좋다. <laughs> 발을 못 찍었어. 와, 너무 이뻐. 야, 낌수. 야, 잘 왔다, 우리 오늘. 날씨 엄청 좋아.
그니까.
패딩 입을 필요도 없을 것 같아.
아, 스커트 입고 올 거야.
그니까, 좀 멋부려도 될만했다. 아니, 구름이 너무 이쁘지 않아? 이 화면 속에 이 구름이?
맞아. 고동, 두둥실.
와.
두둥실. 김선아, 너무 좋아요.
<laughs> 가는 곳이 어딘지도 모르게.
우리 어디 가? <laughs>
너가 알겠지. <laughs>
저희는 국립현대미술관에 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림이도 왔었어야 하는데.
맞아. 변야스, 변야스.
변렸어.
근데 우리 추울 줄 알고 <laughs> 지금 옷.
그니까 다 패딩 입고 이렇게 왔는데.
날씨 너무 좋아.
와, 대박 사건. 갑시다. 우린 코끼리 열차 타는 곳을 가서 국립현대미술관을 갈 수 있다고 하면 우리는?
아, 물어보자.
그래, 이건 물어봐야 돼.
아니, 1150m를 어떻게 걸어서 갑니까?
진짜 추웠으면 개빡쳤다니까, 진짜로. 내꺼, 내꺼. 아, 이년아.
카드를 꼭 챙겨가세요.
왜?
괜히 산 거 아니지?
왜? 타는 곳.
타자, 타러 가자.
이렇게 모르겠다고? <laughs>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
가자. 야, 진짜 여기 너무 어려워.
와. 나 이렇게 사진 많이 찍을 줄 몰랐어. 비디오를 많이 찍을 줄 몰랐어, 오늘.
나도.
<laughs>
<laughs> 나도, 아니, 오늘 가져올까 말까 너무 고민했거든? 그 보조 배터리? 근데 안 가져갔거든. 아, 뭐 찍으려면 뭐가 있겠어.
난 충전기. 나 충전기 아예 안 갖고 왔어.
와! <laughs> 대박이다.
너무, 내가 좀 설레. 이게 뭐라고. 이거 왕복권 아니야? 꿈과 희망의 나라 서울랜드래.
<laughs> 어쩐지 눈동자 이쁘더라, 야. 김선이야.
우리 이거 찍어봤자 변예림한테밖에 안 보여줄 건데.
뭔가 설렌다. 이 투박한 한 30년 된 것 같은 코끼리 열차. 6시 15분이래. 마지막 코끼리 열차.
달릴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열차의 문은 자동문입니다. 문이 열리거나 닫힐 때 신발이 끼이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lcome everyone. This elephant train brings you to the Seoul Grand Park Seoul Zoo and
요거 요거 해줘.
그래요. 왜 저래? <laughs>
아야, 한 네 저거.
아, 저서 이게 약간 문이, 우와, 턱이 움직여.
국립현대미술관 서울은 가봤습니다.
아, 이게 2부가.
또 보기도 알려줘가지고 아니 오는 게
힘들어. 아니, 아예 가는 길을 모르겠어. 저거 아니야? 어? <laughs> 응? 오, 야, 무슨 신전 같다, 이야.
여기 사진인데.
추운 줄 알았지. 우리가 뭘 알겠어.
패딩 입었잖아.
수원 사람들인데 뭘 알겠어.
수원은 춥거든 또.
맞아. 관람할 때 핸드폰 보면 안 되니까. 관악산?
관악산? 아, 관악산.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과제해야지.
오, 즐기지도 못하고 가요.
근데 난 이 정도면 많이 즐겼다고 생각해.
야, 이 정도는 뭘 즐겨. 진짜 꼼꼼히 다 보지도 못했어, 진짜.
그건 맞는데 약간 이게 사실 흥미있게 보고자 하면 볼 수 있었을 것 같긴 해. 시간이 없어.
하지만 우리는 이제 바로 집에 가야 한다는 거. 아, 바로 공부하러 가야 된다는 거.
집에 가면 안 돼. <laughs> 진짜 안 돼.
집에 가면 안 되고 공부하러 갑니다.
공부하러 갑니다. 사당역 갈 거지?
사당역 갑시다.
보고 난 후 더워요. 혹시 컨셉이야? 발음 왜 이러는 거야, 발? 아니, 코끼리.
행복이 가득한 서울랜드로 입장하실 분들은 이곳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차장과 지하철 입구인 대공원 종합안내소 종점입니다. 고맙습니다. We are approaching the theme park Seoul Land. If you want
이거 서울랜드입니다. 서울랜드 가실 분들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아, 재밌겠다.
다음은 열차의 종점.
공부하러 가볼게. 아, 진짜 연타 세게 온다.
어우, 어지러워.
와.
너무 어지러워.
승객 여러분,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셨습니까?
아니요.
이번 정류장은 주차장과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이 열차의
아니요.
아니요.
종점
제가
저희 너무 재미없어요.
종합 안내소입니다. 내리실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갈색이 다 나네.
그러게 햇빛 봐서 그런가?
확인하시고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Did you have a great time at
공부하러 가기 싫어.
Everyone, have a safe trip
아, 도착하지 마.
도착한 거야?
<laughs> 한 거지 뭐.
and I hope to see you again. Thank you.
여기잖아.
이렇게 빨리 도착한다고?
네네네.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잘 썼다. 이렇게 좋아한다고?
아니, 발재간이 너무 좋아서.
맛있다. 서영아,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미안. 괜찮아.
아울렛 같은 데 허물고 만든 건데 난 처음에 여기 스벅 나올 줄 알았어. 근데 처음에 스벅이 안 생기고 이게 생긴 거야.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근데 이게 나을 것 같아. 스벅은 너무 많을 것 같아.
사람 너무 많고 막 진짜 막 고객님 이런 것도 불러야 되잖아. 그것도 막 힘든데 그런 와중에 갑자기 저기 보면 LG전자라고 또 있거든? 근데 그 LG전자 부분이 또 허물어져서 야, 여기 스벅이 생기겠다 했는데 또 다른 게 생긴 거야.
거기에 스벅 생겼다.
그러니까 다르게 생겨서 LG 2층만 이렇게 한 층, 그러니까 거의 한 층 수준. 그래서 사람도 많고.
너 캡처 잘하는 방법 뭐야?
찍어놓고 어플 돌려.
아, 찍어놓고?
어. 내가 찰칵 이 소리가 너무 싫어가지고 살짝 미리 해놓고, 그러니까 이걸로 안 찍고 나는 핸드폰으로 찍은 다음에 한 다음에 여기다 넣어.
이건 찰칵 안 나?
PDF로 바꾼다. 바로 도착한 이렇게 햇살 유튜버님께서 지지 플래닛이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는 거를. 근데 제가 지금 되게 바보 같은 게 아이폰 프로 11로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상태고, 제가 핸드폰 커스텀이라고 했잖아요. 폰을 <laughs> 커스텀을 해야 되니까 아이패드 프로를 다 가지고 올게요. 지금 이거 이제 커스텀 해볼 건데 아이폰 프로 11을 갖고 있고요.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상품인 것 같죠? 아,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여워요. 아무튼 그리고 가격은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한 11,000원인가? 일단은 이런 스티커들이 있어요. 첫 번째 에그, 아이스크림, 아보카도. 몰드니까 아보카도가 제일 맞지 않을까 하고 있었는데 에그가 더 귀여울 것 같네요. 처음부터는 에그로 한번 가볼까요? 에그로 하고 이렇게 엄청나게 귀여운 그립톡 요거를 할 건데 뜯어서 이렇게 완전 무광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걸 이제 붙여볼게요. 일단은 요 에그에다가 이런 좀 주는 그런 방식으로 붙이라고. 오! 우와! 이렇게. 전 약간 밑에 붙이는 걸 좋아해서 느낌 진짜 좋다. 느낌 진짜 좋아요, 진짜. <laughs> 귀여워. 이렇게 하나하나 달아볼게요. 이게 또 무광이어가지고 더 좀 쉽게 쉽게 잘 약간 이런 식으로 붙여보고 위에다가는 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붙여서 에그. 좀 미술에 진짜 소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느낌? 진짜 귀엽죠? 지금 껴볼게요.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내가 미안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떼질라 했어. 완전 떼질라 했어. 약간 이렇게. 진짜 귀엽다. 어, 뭐야. 어떡해. 그냥 붙어버렸어. 너무너무 귀여워. 엄청 귀여워. 지금 조금 당황스럽긴 하거든요. 근데 얘를 조금만 위에도 붙이고 싶긴 한데 이미 접착력이 너무 좋아요. 그냥 끝나버렸어. 망했다. 나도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진짜 만족. 완전 만족해요. 저렴하거든요. 다 인덕션이고 이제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잖아요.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 지금 인덕션 사이사이에 끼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안 껴요, 하나도. 그럼 제가 이거 지금 샀거든요. 이런 거. 이거 하나 사서 이걸 빼도 다른 케이스를 껴도 괜찮은 정도. 이게 8,000원인가? 이거를 하이마트에서 <laughs> 구입을 했어요. 하이마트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이패드 프로도 하이마트에서 구입하고 저는 쫄보여가지고 막 그 폰 대리점 같은 데서는 못하고 진짜 그냥 찐으로 SKT나 KT 이런 통신사에서 해주는 그런 사전 예약 이런 걸로 샀던 거여서 기계값을 열심히 갚고 있는 상황인 거죠. 약간 거울 셀카 찍을 때 행복할 그런 느낌? 해봤어요, 한번. 감사합니다. 지금 씻고 나왔는데 친구들 둘이서 열심히 족발을 먹고 있네요. 부러운 것들. 좋아해요.
가는 곳이 어딘지도 모르게.
우리 어디 가? <laughs>
너가 알겠지.
저희는 국립현대미술관에 갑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예림이도 왔었어야 하는데.
맞아, 변야스, 변야스.
변야스.
근데 우리 추울 줄 알고 지금 옷 보여. 날씨 너무 좋아.
와, 대박 사건. 대박 사건.
갑시다.